당뇨를 초기에 발견하셨다면 당신에게 한 번의 기회를 더 준 겁니다. 핸드폰 화면을 이번 톡톡 하트 날리면 건강 에너지가 당신에게 풍덩. 저는 사무직에서 일하는 오십 대 여성입니다. 매일 앉아서 일하다 보니 체중이 계속 늘어났고 혈당 수치도 점점 올라갔어요. 회사 건강검진에서 혈당 수치가 경계선이라는 말을 듣고 정말 충격이었습니다. 그동안 다이어트를 수없이 시도했지만 매번 실패했고 약도 부작용 때문에 중단했어요. 평생 약을 먹어야 한다는 생각에 밤잠을 설쳤습니다. 그러다 내분비내과 선생님께서 중요한 말씀을 해주셨어요. 식습관은 좋은 음식을 더 먹는 게 아니라 안 좋은 것부터 끊어야 합니다. 그리고 전반적인 식사량 자체를 줄이는 게 핵심이에요. 현미, 삶은 계란, 브로콜리, 두부 같은 음식들이 혈당 관리에 아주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일주일에 삼 회씩 계단 운동이나 빠르게 걷기 운동을 꼭 병행하라고 하셨어요. 선생님께서 당해원 성분의 삼혈 성분이 혈당, 혈행, 고지혈을 동시에 관리할 수 있다고 알려주셨습니다. 특히 지 엘 에이씨라는 특허 성분이 들어있어서 다른 제품들과는 차원이 다르다고 하시더군요. 평생 약 먹기 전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고 삼 개월 동안 꾸준히 관리했더니 혈당 수치가 정상 범위로 돌아왔어요. 몸무게 사 킬로그램도 자연스럽게 빠졌고 예전처럼 오후에 졸음이 쏟아지는 일도 없어졌습니다. 가족들이 얼굴색이 좋아졌다고 자주 말해줘요. 저처럼 혈당 때문에 고민이 많으시다면 평생 약 먹기 전에 똑똑하게 관리해보세요. 프로필 클릭하거나 네이버에서 당해원 검색하면 도움되는 정보 보실 수 있어요.